원래는 저희는 판소리 작업을 계속 해오던 소리꾼과 고수들이 만난 모임이에요.
음, 네, 네네, 네네.
그래서 입과손 스튜디오가 만들어지기 전에 한 십 년 정도 함께 같은 팀을 했었고요.
음,
근데 그 팀을 하다가 이제 그 팀이 십 년 만에 이제 정리가 되면서 어, 그죠.
음, 음. 정리?
끝났죠. 해단, 해단이 되면서 어, 어떻게 할지 이제 각자가 좀 스스로 판소리 창작 혹은 작업자로서 어떻게 하고 싶은지를 좀 깊게 생각해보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아, 아, 해단. 아, 아, 어, 어. 네네.
그래서 결국은 저희가 이제 그 대부분의 멤버들이 다시 모여서 이 팀을 만들기는 했지만 이게 끝났으니까 자연스럽게 모였다라기보다는 이제 한번 단체가 끝나고 나서 이제 우리가 원하는 판소리의 작업 방식은 어떤 것인가, 혹은 각자가 원하는 음, 판소리에서의 작업자로서의 모습은 어떤 것일까를 좀 고민해보는 시간을 한 삼 년 전쯤 가졌고요.
예, 네네. 어, 음, 음,
이제 그 시간을 거쳐서 저희가 이제 이천십칠 년에 음, 입과 손, 고수의, 아, 소리꾼의 입과 고수의 손이 작업을 한다, 만드는 작업 공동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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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그런 의미? 아, 아,
그래서 세 명의 소리꾼과 두 명의 고수, 한 명의 프로듀서가 함께 모여있는 단체. 판소, 저희는 이제 판소리를 중심으로 하고 있는 고수와 소리꾼이기 때문에 전통 판소리를 계속 공부는 하고 있지만 저희가 전통 판소리가 만들어온 과정들을 보면은 이게 언, 어느 순간에는 누군가에 의해서 만들어진 창작물이었을 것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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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렇죠.
생각해보면 그리고 산조도 그렇고 판소리도 그렇고 그렇게 오래된 전통은 아니거든요.
그렇죠. 예, 음, 맞아요.
한, 그, 그래, 길어봤자 이백 년이 안 된, 백 년이 안 된, 뭐 이런 작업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스스로 전통이라는 이름에 좀 갇히지 않는 게 중요하지 않나.
맞아요. 음, 음, 음,
왜냐면 이게 전통이다 아니냐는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니까.
음,
이거는 다음 세대가 판단해줄 문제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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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좀 더 자유롭게 이것을 장르로 인식하고 이, 이것이 이래야만 판소리다, 이래야만 전통이다 라는 프레임을 스스로 가지지 않으려고 좀 노력하는 시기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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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저희가 말씀드렸던 그 십 년 동안 작업했던 그 창작 판소리 창작 시기에는 어떻게 해야 이걸 판소리로 부를 수 있을까에 좀 주목하는 시기였다면 입과손을 하면서는 음, 그것보다는 이렇게 해도 판소리일 수 있지 않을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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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고 조금 생각이 바뀌어가고 있는 시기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희는 오히려 조금 더 자유로운 마음으로 짐은 별로 안 느끼는 시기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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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창, 작업을 하다 보면 살아남을 것들은 살아남고 아닐 것들은 치워지고 그, 그렇지만 반드시 이, 이러한 구조가 이루어져야만 전통이라는 장르 자체, 판소리라는 장르 자체가 더 오랫동안 음, 살아있을 수 있다라는 생각은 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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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희는 공동창작이 어떤 건지도 사실은 처음 잘 몰랐어요.
예, 예,
근데 우리가 일단 같이 머리를 맞대고 해보니까 일단 다 같이 해보자 그래가지고 하는데, 그래서 그 과정이 진짜 지난하고 진짜 길고 진짜 무식한 것 같은, 같기는 하지만 중요한 거는 서로 그래서 이 공동 방, 방, 창작 방식에서 저희가 어, 어떤 의견을 체결하는 방식은 만장일치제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어, 음,
그래서 누구 한 명이라도 그 의견이나 방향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으면 끝까지 그 사람을 설득해야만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그 사람이 아니라고 하는 그 이유가 있는데 그걸 불구하고 간다면 이거는 모두를 충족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나중에는 막 그 사람이 항변하죠. 제발 나를 좀 설득을 좀 시켜달라고. 그런 시-, 식의 시간을 가지면서 저희는 그 하나의 결과를 향해서 달려가는데, 방법이라고 말씀드리면은
사실 뭐 입과손이 예술 감독이 있고 이렇게 그걸 따르는
음, 그치.
음, 음,
단원들이 있는 형태가 아니다 보니 어, 어떤 방향은 먼저 생각이 나는 사람이 내밀어요.
음,
근데 이제 그걸 디벨롭 해가는 과정에서 진짜 어떤 방향이라는 게 생기고 어, 그 과정이 이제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음, 음. 그렇죠. 어, 실제, 예, 예.
그쵸.
지난하고 힘들고.
친한.
예.